가맹점이 한 이백오십 개까지 늘어났다는 연예인분이 운영하시는 그런 한우집에 왔거든요. 윗등심 쪽으로 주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윗등심 쪽에서 제일 맛있는 걸로 주실 줄은 생각도 못 해가지고, 고기를 받고 보니까 맨 앞부분 쪽 제일 맛있는 쪽을 받게 돼가지고 살치살만큼이나 부드럽고 두께도 두꺼워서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스러운 부위였습니다. 전체 부채살에서 비율을 따져보면 이만큼 좋은 거 받을 확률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엎진살 같은 경우에는 알 엎진 쪽이 맞기는 한데 어, 지방이 조금 있는 얇은 쪽 부위로 좀 받았고요. 이렇게 두꺼운 쪽으로만 받게 되면은 좀 운이 좋으신 거고, 차돌박이 이렇게 살짝 구워준 다음에 이 육회랑 같이 이렇게 싸 먹으면은 좀 맛있거든요. 약간 술안주 같은 느낌으로. 약간 일반적인 육회랑 맛이 살짝 다른 것 같아요. 마늘을 좀 이렇게 덩어리로 넣어주셔가지고 딱 싸먹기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뼈국이 천 원이더라고요. 이게 되게 유명한 것 같던데, 소 잡뼈에다가 고기를 생각보다 좀 많이 붙여가지고 끓여주시는 것 같아요. 갈비탕처럼. 섭지들이 다 다섯 시에 오픈하잖아요. 근데 세 시에 오픈하는 곳을 와보니까 고기를 많이 신경 써서 주시는 느낌이에요. 여러분들도 만약에 오시게 되면은 세 시에 오픈하는 곳 와가지고 한 번쯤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